안녕하세요. 배신의 후리지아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나와 시어머니. 너 병원 간다고 했지? 그거 며칠만 미루면 안 될까? 네? 어머니, 지금 허리가 너무 아파서요. 진통제로도 못 버티겠어요. 주말 지나고 바로 입원하려고 해요. 아이고, 꼭 그렇게 서두를 필요는 없잖니. 화요일에 가면 안 돼? 화요일이요? 왜요? 무슨 일 있으세요? 아유, 그게 말이지. 월요일에 내가 동창회가 있거든. 뭐 거창한 자리는 아니고 원래 돌아가면서 집에서 모이는 건데 이번에 내 차례야. 아, 그러시구나. 근데 그거랑 제 입원이랑 무슨 상관이 있나요? 아유, 참. 다른 집 며느리들은 다 접대해. 친구들 오면 며느리가 음식 차리고 인사도 하고 말이야. 나도 그 얘기 듣고 이번엔 우리 며느리도 한다고 해놨지. 네? 저요? 그렇다니까. 내가 그랬지. 우리 며느리가 집에서 하자고 했다고. 잘난 며느리 들였다고 하니까 다들 보고 싶어 하더라. 너도 알잖니. 내가 얼마나 자랑했는지. 아니, 어머니. 전 그런 얘기 들은 적도 없고요. 지금 저 허리도 못 펴고 있는데 어떻게 음식을 하고 접대를 해요. 걱정 마. 내가 센 진통제 사줄게. 그거 하나 먹고 하루만 버텨봐. 월요일 하루야, 하루. 친구도 다 너 보러 온다고. 다 너 칭찬하는 분위기야. 이럴 때 내 체면을 네가 세워주는 거지. 어머니, 지금 제 몸 상태 아시잖아요. 하루가 급한데 진통제로 버티라고 하시면. 아이 참, 너도 며느리 노릇 한번 제대로 해봐야지. 결혼했으면 시댁일이 우선인 거야. 며느리가 접대하는 거? 그게 뭐 대단한 일이니? 어머니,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내가 뭐, 요즘 세상이 바뀌었다 해도 며느린 며느리야. 그리고 내 입장이 있잖아. 어머니, 제 병보다도 체면이 중요하세요? 병원은 화요일에 가면 돼. 그리고 친구들 앞에서 네가 나를 얼마나 잘 모시는지 좀 보여줘야지. 다들 기대하고 있다고. 내가 그렇게 말을 해놨는데 이제 와서 못하겠다고 하면 내가 뭐가 되니? 어머니, 이건 너무 억지세요. 억지? 억지라니? 이게 며느리 도리야. 아파도 원래 다 참고 하는 거다. 그리고 결혼했으면 시어머니 말 듣는 게 기본이지. 다른 집 며느리들 다 그렇게 한다. 아프다는데도요? 넌 그까지 병원 한 이틀 늦춘다고 큰일 나니? 네가 그렇게 대단한 병이라도 걸린 거 아니잖아. 어른 말 들을 줄도 알아야 해. 이번 한 번만이라도 날 좀 도와줘라.
그럼 친구분들한테 사실대로 말씀하세요. 제가 입원해야 해서 입원은 안 된다고요. 병원 입원도 못하게 하면서 동창회 접대를 하라고 하시면 그건 너무하신 거잖아요. 솔직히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제 건강이 우선인 상황이었고 병원에서도 더는 미루지 말라고 했던 입원이었어요. 그런데도 시어머니는 마치 아무 일도 아니라는 듯 제게 입원을 며칠 뒤로 미루라고 하시더군요. 처음엔 그냥 부탁처럼 들렸지만 거절을 해도 계속해서 같은 말을 반복하시는 걸 보니 분명한 강요였어요. 그 이유도 황당했습니다. 다름 아닌 동창회를 우리 집에서 연다는 것. 그것도 제가 주최하는 것처럼 친구들에게 말을 해 놓으셨다더군요. 저는 그런 이야기를 단 한 번도 들은 적 없는데도 말이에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음식을 차리고 인사를 드려야 한다는 의무까지 제게 지우시려 했습니다. 제 허리가 얼마나 아픈지 진통제를 먹어도 통증이 사라지지 않아 걷는 것조차 불편하다는 말을 드려도 시어머니는 아랑곳하지 않으셨어요. 심지어 직접 센 진통제를 사다 주겠다는 말까지 하면서 월요일 하루만이라도 버텨보라고 하시더군요. 병보다 중요한 건 친구들 앞에서의 체면이라는 그 말투에 너무 서글펐습니다. 이게 과연 가족일까요? 며느리는 아파도 참고 시댁의 체면을 위해 움직여야 하는 존재인가요? 제 건강과 사정을 무시하고 오히려 다른 집 며느리는 다 한다며 비교하고 질책하는 모습에서 저는 참담함을 느꼈습니다. 저는 분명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입원은 미룰 수 없다고. 그런데도 시어머니는 끝까지 하루만 버텨라. 입원은 화요일에 해라. 라고 밀어붙이셨습니다. 진심 어린 걱정보다는 자기 체면과 친구들 앞에서의 자랑거리로만 저를 소비하려는 그 태도가 참 가슴이 답답하더군요. 나와 시누이. 올케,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엄마 체면도 있고 엄마도 사람들한테 말 다 해놨다니까. 하루만 참고 하면 되잖아. 형님, 저 지금 허리를 다쳐서 병원에 가야 해요. 통증이 너무 심해서 진통제도 제대로 안 듣는 상태고요. 아니, 내가 올케한테 뭐 큰 부탁한 적 있어? 이번 한 번만 도와달라는 거잖아. 며느리가 그 정도도 못해줘? 며느리 도리 좀 해. 어? 나중에 올케가 애 낳고 힘들면 내가 도와줄게. 이번엔 좀 부탁 좀 들어줘. 지금 제 몸 상태로는 불가능해요. 가족이라면 이럴 때 이해해줘야 하는 거 아닌가요? 아, 진짜 너무한다. 이럴 때 진짜 사람이 보인다니까. 하긴, 뭐 결혼 전부터 좀 싸가지 없긴 했어. 말하는 것도 어딘가 가식적인 게 있었고, 진짜 말 아껴왔는데, 이제 보니까 진짜 올케 너무 이기적이야.
시누이 단톡방에 시어머니 초대. 왜? 지금 네가 얘기하고 있니? 아니 얘야, 시누이가 부탁했으면 들어줘야지. 내 체면도 있는데 말이야. 내 친구도 다 며느리 손으로 차려주는 거 기대하고 있는데 나보고 어쩌라고. 갑자기 왜 다쳐서는? 아, 좀 그만하세요. 이해 좀 해주세요. 진통제 먹으면 된다니까. 내가 약 센 거 사줄 테니까 그거 먹고 하루만 해줘. 그게 그렇게 힘드니? 내가 이번에 친구들한테 말 다 해놨다니까. 며느리가 먼저 하자고 했다고. 자랑 좀 해봤다고. 그게 죄니? 네가 나를 무한하게 만들어도 되는 거야? 다른 친구들은 며느리들 음식 차리고 난리인데 나는 창피하게 만들려고? 그때 조용히 있던 내가 시아버지를 단톡방에 초대함. 아무도 눈치채지 못한 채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계속 말폭탄을 퍼붓는다. 엄마, 내가 봤을 땐 올케 성의가 없는 거야. 뭘 도와줄 생각이 없어. 자기 일만 생각하고 진짜 이기적인 스타일이야. 며느리로서 기본도 안 되어 있는 거라니까. 그러게, 이번 명절 끝나면 올케 교육 좀 다시 시켜라. 엄마가 나서야겠어. 아주 그냥 제대로 네가 손 좀 봐. 정말 못 참겠네. 그러게, 아주 그냥 이쁘다고만 하니까 이렇게 기고만장한 거잖아. 엄마 동창회가 더 중요하지. 엄마 체면이 더 중요하지. 지 입원이 더 중요해? 그러니까 내가 친구들한테 다 말해놓았다니까. 그리고 다른 친구들도 다 며느리들이 해준다니까. 그런데 얘는 못하겠다는 거잖아. 하루만 늦게 입원을 하라고 이렇게 간곡하게 부탁을 하는데 계속 거절하잖아. 아이고 아이고, 이 옌병할 것들아. 며느리가 시어머니 동창회에 뒤치다꺼리 하다가 장례식 치르게 만들고 싶냐? 아니 이 아줌마들 아주 그냥 미쳐 날뛰고 있구만. 아, 여보, 아니 당신은 왜? 아니 나는 그냥. 아빠, 그게 아니라 진짜 오해예요. 그냥 우리가 부탁을 한 거고. 지랄 떨지 마라. 당신 집으로 당장 들어와. 동창이고 뭐고 다 취소해. 며느리 죽이면서 네 체면 세우려고 그러는 거야? 그리고 너 며느리 험담하면서 대놓고 무시하는 네 버릇 이번에 다 고쳐놔라. 얘야, 아가야, 정말 미안하구나. 내가 이 사람들 교육을 못 시킨 내 잘못이지. 지금 당장 병원 가서 검사 잘 받고 푹 쉬어라. 정말 미안하다. 앞으로 절대 이런 일 없게 할게. 명절이고 뭐고 동창회고 뭐고 너는 네 건강부터 챙겨라. 다른 건 내가 다 알아서 정리해 줄게.
그 후 이야기. 그날 이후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시아버지께 질질 끌려가듯 붙잡혀 집으로 돌아가셨습니다. 나중에 들려온 말로는 시아버지가 두 분을 따로 불러 앉히시고 한참을 호되게 혼내셨다고 하더군요. 평소 조용하고 인자하신 분이셨기에 그날은 마치 집안에 천둥 번개가 내린 것처럼 분위기가 싸했답니다. 저는 예정대로 병원 입원해 정밀 검사를 받고 시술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입원실 침대에 누워 창밖으로 들어오는 봄 햇살을 바라보며 한숨을 푹 쉬었죠. 정말 속이 다 시원했습니다. 그동안 이런저런 억지를 부리던 시댁 식구들이 조용해졌고 특히 시아버지의 단호한 한마디가 모든 갈등을 잠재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시금 느꼈죠. 역시 며느리 사랑은 시아버님이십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시아버지 앞에서는 괜히 먼저 웃음이 나왔고 마음 깊이 감사한 마음을 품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제 건강을 최우선으로 돌보며 조용하고 평온한 일상을 되찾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흔하도 흔하지 않은 우리들의 이야기, 지금까지 배신의 후리지아였습니다.